이제 34번. 베버 법칙은 관련됩니다. The perception 개념과, 즉 차이의 개념과 인식과 누구 사이에? 두 개의 자극 사이에. 그럼 두 개의 자극 사이는 당연히 차이가 있을 것이고 그 차이에 대한 인식이 있겠죠. 그다음 it suggests that 그것은 that 이하 나타내는데, 그래서 it은 베버의 법칙 얘기하는 거고 그것의 내용이 이렇다라는 내용 명사절, 그지? 자, 잘 보시고 우리가 탐지할 수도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무엇을? 1mm의 차이를. 뭐 할 때? 우리가 바라볼 때. 뭐 466mm의 선과 467mm의 선을 그 길이에서 바라볼 때. 아, 잠깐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자, but 하지만 we may be able to detect 우리는 탐지할 수 있어. 1mm의 차이. 뭐 할 때? 뭐 할 때? When we are comparing 우리가 비교할 때. 그래서 compare A with B 그리고 with 대신에 뭐 to 쓰기도 하죠. 해석은 똑같이 무엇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one은 또 부정대명사로서 앞에는 a line을 받아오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2mm의 선과 3mm의 선은 구분되잖아. 근데 이렇게 약간은 이렇게 있으면 이거 구분돼, 안 돼? 안 되잖아. 요거 얘기한 거죠. 알겠죠? 자, 그러면 다시 말해서 길이에 있어서 어떤 차이를 인식할 때 그 차이의 범주가 조금 어느 정도 작으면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는데 너무 커버리면 우리가 인식하기 어렵다. 약간 이런 의미로 보여집니다. 그죠? 자, 그다음 갑니다. 또 다른 예는, 이러한 원리에 대한 또 다른 예는 that 이하는 명사절인데 we can detect 우리가 탐지할 수 있다는 거야. One candle 하나의 초를 when 말할 때 it is lit 그것이 자 켜질 때 lit. 참고로 lit가 원형이 뭘까요? lit 원형은 light입니다. 그래서 light, lit, lit. 알겠지? 그래서 이게 동사로는 무엇에 불을 켜다야. 물론 명사로는 불, 빛 이란 뜻도 있지만 근데 얘가 형용사로는 가벼운 이런 뜻도 있죠. 그지? 그래서 한 번씩 뭐 맥주나 뭐 음료 뭐 이런 거 보면 무슨 light 이러잖아요. 그지?
되셨죠? 자, 계속 갈게요. 근데 큰일 났네. 약간 감기 걸린 것 같다. 자, 어쨌든. 자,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 어두운 방 안에서 불이 켜질 때 촛불 하나를 우리는 탐지할 수 있어. 그지? 확 차이 나잖아. 그지? 그 다음, 그럼 여기서 그렇지 않다면 무슨 말일까? 불을 안 켰다면. 불을 그래서 안 킨다면 이런 의미죠. 안 킨다면, 안 켰다면. 안 킨다면 굉장히 사투리 같기도 하고. 옛날에 그래서 누구한테 내가 옛날에 어떤 여자애한테 걔가 이제 화가 난 거야. 근데 내가 나름 졸마 쓴답시고 승났어? 말했거든. 근데 이제 승났어 이게 사투리잖아. 근데 말만 해 승났어? 이렇게 하니까 막 웃더라고. 화났어? 이래야 되는데 승났어가 뭐야? 미안합니다. 자, 어쨌든 자, but 갑니다. 그러나 when one candle is lit in a room, 해서 하나의 촛불이 켜진다면 방 안에서 in which, 자, 전치사 플러스 which죠. 한 단어라면 뭘까? where이 되겠지. 그래서 어떤 방이냐면 100개의 초가 이미 불타고 있는 그런 방에서 초 하나 더 켠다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맞죠? 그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베버의 법칙이네. 그지? 그래서 그렇게 할 때는 우리는 그래서 요까지가 when 부사절이었죠. 자, 우리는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 불빛을, 이 초로부터의 그 불빛을, 그죠? 여기서 명사죠. 그 다음 이 초는 뭔 초를 얘기해? 앞에 나온 저 초 하나, 저 초 하나 켠다 그랬잖아. 저 초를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초 하나 새로 켠다 한들 그걸 우리가 <clears throat> 인지할 수 있겠는가? 자, therefore 갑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좀 잘 돼, 애들, <clears throat> 고3 애들 좀 잘 쳐야 될 건데. 특히 영어를, 영어가 쉬워야 될 건데. 고3 애들 중에 약대 지망하는 애들 두 명 있었거든. 최저를 맞추냐 못 맞추냐 그게 진짜 그건데. 잘 돼야 될 건데.
1년 뒤에 여러분들 모습이 되겠죠. <laughs> 자, therefore, 그러므로 the just noticeable difference 해서 뭐다? 겨우 알아차릴 수 있는, just 겨우, 강조의 표현이죠. 겨우 알아차릴 수 있는 차이가 다양해지는 거야. 자동사죠. 뭐로서? function. function 뜻이 뭐죠? 함수란 뜻이 있어. 수학에서. 그러니까 원래는 function 하면 명사로는 기능 또는 동사로는 기능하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보면 F1, 2, F2, F3 있잖아. 그 F가 function이야. 그래서 기능 1, 기능 2, 기능 3 이런 뜻이거든. 근데 이게 수학이 되잖아요. 함수가 됩니다. 함수. 알겠죠? 주의하셔야 되겠지. 그리고 statement, 우리 뭐 진술 뭐 이런 말이잖아요. 수학에서는 그게 명제입니다. 노트가 말 그대로 노트잖아. 그지? 근데 그 음악에서는 뭐야? 음이죠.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용어가 학술적으로 쓰여질 때 또 어떤 그 전문 거기서 쓰여질 때 또 의미가 달라진다. 자, 어쨌든 그래서 신호의 강도에 대한 함수로서 다양하다라는 거. 됐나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신호의 강도, 신호의 강도, 신호는 뭐야? 말 그대로 그냥 대상. 선 뭘 잴 거냐, 뭐 초를 이렇게 잴 거냐. 그리고 거기서 말하는 그 강도는 뭘까? 이게 많이 있냐, 적게 있냐. 길이가 엄청 기냐, 아니면 짧은 거냐. 이해됐나요? 알겠지? 의미 좀 그렇게 받아들여야 돼. 그래서 시그널은 대상인 거고요. 강도는 말 그대로 그 정도를 얘기합니다. 길이가 얼마나 기냐 짧냐 이런 거 알겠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함수니까 결국 뭐야? 비례잖아, 비례. 그지? 함수는 결국 비례 이런 거 아니에요? 맞죠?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예를 들어서 the JND가, 그래서 JND라고 그냥 앞글자 따서 just, noticeable 해서 JND 하죠. 자, JND가 더 커진답니다. For very loud noises. 뭐다? 아주 큰 소리에 대해서는. Than 뭐보다? 그것이 그러한 것보다. 어디에 대해서? Much more quiet sound. 훨씬 더 조용한 소리에 대해서 그러한 것보다. 됐나요? 그러면 than을 기준해서 그것이 그러한 것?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뭔데?
요거 the JND. 그럼 그것이 그러하다 무슨 말이야? Is great를 받아오는 거지. 이해됐나요? 그래서 JND가 큰 것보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 JND가 큰 것보다 아주 큰 소음에 대해서는 JND가 더 커져. 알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 is는 일종의 대동사입니다. 대동사. 알겠죠? 그래서 is 다음에는 great가 생략된 거고 그리고 be동사 받았기 때문에 be동사고 그래서 혹시라도 이 자리에 does, does 쓰면 안 됩니다. 알죠? 아이고야. does 쓰면 안 됩니다. Does 쓰면 안 된다. 저렇게. 됐죠? 그다음 그럼 저기서 말하는 JND의 정확한 의미가 뭐라 그랬어? 겨우 알아차릴 수 있는 차이라 그랬잖아. 그런데 봐봐요. 소리가 아주 커. 그러면 이게 그 차이가 구분이 된다고 했어? 안 된다고 했어? 잘 안 된다고 그랬지. 그러면 아주 큰 소리에 대해서 JND가 아주 더 커진다는 것은 알아차릴 수 있다는 거야? 못한다는 거야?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거야. 그럼 다시 말해서 JND가 더 크다라는 말은 뭐다? 알아차리기 힘들다는 겁니다. 알겠죠? 알아차리기 힘들다라는 거야. 그래서 훨씬 더 작은 소리나 훨씬 더 작은 길이에 대해서는 딱 구분되잖아. 1mm의 차이라도 구분되잖아. 그지? 그런데 그런 것보다도 아주 큰 소리에 대해서는 JND가 더 커진다? 그럼 JND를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된다? 아, 그 작은 차이. 정말 알아차리기 힘든 그 차이가 더 커진다? 말 그대로 그냥 알아차리기가 힘들어진다. 알겠죠? 이거를 알아차리기 힘든 그 차이가 커지는 거니까 그러면 알아차릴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지금 그런 뜻이 아니야. 알겠죠? 필자는 지금 요 글 쓴 사람은 그렇게 쓴 거 아니에요. 알겠지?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이런 의도로 쓴 거구나. 이걸 봐야 돼. 자기 생각 넣는 거 아닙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소리가 아주 약할 때에도 우리는 알 수 있어. That 이하 명사절이죠. 다른 소리가 더 크다는 것을 even if 비록 그것이 거의 조금 약간 더 가까스로 더 크다 할지라도. 됐나요? 그러니까 소리가 약하다. 그럼 우리는 뭐 할 수 있다고? Tell. 알아차릴 수 있다고. 됐나요? 다른 소리가 더 크다는 거야. 약간만 barely. 정말 가까스로 더 크다 할지라도. Barely. 가까스로 뭐뭐 알겠지?
자, 그래서 when a sound is very loud, 소리가 아주 클 때, 그다음 to tell that another sound is even louder 해서 to 부정사 부사적용법이죠. 그래서 알아차리기 위해 뭘? 명사절인데 또 다른 소리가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알아차리기 위해서 됐나요? 그것은 훨씬 더 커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소리가 아주 커. 그럼 다시 말해 뭐냐면 길이가 466mm 대 467mm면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고. 1mm 차이 갖고 돼, 안 돼? 안 돼. 한 500mm 정도는 돼야 좀 차이가 보인다. 소리도 마찬가지야. 뭐 데시벨이 466, 467이면 1밖에 차이 안 나니까 모르잖아. 데시벨이 2랑 3일 때 그 1 차이랑 지금 1 차이랑 다르잖아요. 데시벨 2랑 3이면 조금 구분되겠지. 근데 466, 467은 이미 크잖아. 구분될까 안 될까? 1이. 구분 안 돼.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500 이상 넘어가야 아, 좀 소리 좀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인지를 하겠지. 그 얘기입니다, 지금. 알겠죠? 그래서 훨씬 더 커져야 구분이 된다. 알겠죠? 그래서 이때 tell도 구분하다는 뜻이야, 당연히. 그래서 베버의 법칙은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또 명사절이고요. 그것이 더 어렵다는 걸 가주어 진주어네. 그죠? 가주어 진주어. 그래서 구분하는 게 두 개의 샘플들 사이를 뭐 할 때 그러한 샘플들이 뭐다? 더 크거나 더 강할 때, 강한 수준일 때, 무엇의 자극에 대해서 됐나요? 더 크거나 그 다음에 더 강할 때 그 두 개의 샘플 사이를 구분하는 것이 더 어렵다. 됐나요? 요번 그래서 마지막 1번과 5번과 9번 문장 형광펜 해주세요. 1번, 5번, 9번. 알겠죠? 그래서 자극의 수준이 더 크다. 한 2, 3 정도의 차이면 내가 구분할 수 있겠는데 466 대 467 내가 어떻게 구분하냐 이겁니다, 지금. 알겠죠? 그래서 자극이 더 크고 이러면 구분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구분하는 게 어렵다.